안녕하세요. 저는 예장통합 전서노회 소속 목사이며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이경택 전도목사입니다. 유튜브 유카리스 에클레시아를 구독 계속 유지해 주시고 오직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구독하신 분도 유카리스 에클레시아를 구독하시고 구독자 계속 유지해 주세요. 유튜브 유카리스 에클레시아를 통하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모든 죄에서 구원함을 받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많이 구독 부탁합니다. 공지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는 제가 사정이 있어서 설교는 금요일 오전 열 시에 라이브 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뵙겠습니다.